EBAS 얼리버드 아트세인 책 읽어주는 세인 2024년 11월 30일 토요일 강화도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책은요, 주님과 함께하는 치유의 여정, 치유 기도노트, 가톨릭 출판사에서 출간한 거고요. 네, 제가 주일에 성당에서 구입을 했는데 8일차 오늘 내용 같이 한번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내 손이 너무 짧아 구해낼 수가 없다는 말이냐? 아니면 내가 힘이 없어 구원할 수가 없다는 말이냐? 보라, 나는 호령 한마디로 바다를 말리고 강들을 광야로 만든다. 이사야 50장 2절입니다. 정말 우연인 것 같아요. 바다, 강이 나오네요. 내 손이 너무 짧아 구해낼 수가 없다는 말이냐? 아니면 내가 힘이 없어 구원할 수가 없다는 말이냐? 보라, 나는 호령 한마디로 바다를 말리고 강들을 광야로 만든다. 이사야서의 50장 2절. 정말 놀라워요. 진짜 이 내용 모르고 오늘 8일차 기도이기 때문에 펼쳤거든요. 그리고 강화도 바다, 바로 물이 빠진 바다, 배 앞에서. 네, 정말 놀랍네요. 자, 여기에 묵상하기는요. 오늘은 아름다운 풍경이 담긴 사진이나 그림을 보면서 주님과 함께 그곳에서 건강하게 뛰어다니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네, 정말 너무 행복하네요. 사진이 아니고 현실, 아름다운 풍경이 사진 속에 담기지 않고 그림 속에 담기지 않고 바로 눈앞에. 그래서 조금 전에 새떼가 나르고 그리고 바다의 냄새, 아직 새 소리가 또 들리네요. 이 공기, 이 느낌이 같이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풍경, 그리고 저 멀리서 산 능성이로 해가 떠오르고 있는 너무 아름답고 행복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하느님께 말씀드리기, 오늘 내 감정은 어떤가요? 내 마음의 소리를 가만히 잘 들어보고 하느님께 나 자신을 온전히 내어 맡깁니다.
오늘 제 감정이요. 이 바다처럼 아주 비워내지 않고요. 저는 세상의 사람들처럼 또 세상의 사람이니 거기에 또 여기 풍경 와서도 벗어나지 못하고 제잘거렸어요. 조금 전까지. 많이 참 제잘거렸네요. 부끄럽네요. 내 마음의 소리 듣지 않고 내 몸의 소리, 내 행동의 소리에 더 집중했던 조금 전의 시간이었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영감 얻기. 하느님은 은총을 베푸실 때에 우리에게 직접 주십니다. 우리가 문을 두드릴 때 언제나 기꺼이 문을 여시고 반갑게 맞아 끌어안으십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초대하는 이달의 묵상 기도 중에 나온 내용입니다. 지금 순간 은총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기도하기. 나의 치유 과정에 함께 해주시는 주님께 감사 기도 드리는 시간을 가집시다. 이 시간, 이 자연, 이 공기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사랑으로 아네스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아멘. 성부, 성자, 성신의 이름으로 아멘. 5분 전보다 해가 조금 더 올라온 거 보이시죠, 여러분? 계속 여러분한테 방긋 오고요. 아, 새! 네, 새 소리 들으셨잖아요. 저 새가 지금 해 동쪽으로, 지금 해가 뜨는 동쪽으로 가고 있고, 저 뒤에 따라오는 한 마리도 지금 열심히 따라가고 있네요. 네, 새 따라 저도 가보겠습니다. 네, 동쪽으로, 동쪽으로 혼자 가는 저 새 같이 갑니다. 아름다운 광경이고 축복입니다. 아멘.